자, 어머니 아침 산책 갑시다. 이 나물도 뜯어 먹어야겠다.
샜어.
샜어?
저번에 니 뜯어간 거 먹었나?
어, 어, 그거 다 삶아서 넣어놨지.
음.
이것도, 이거, 이거 가식해야 돼, 엄마.
그거 가식해야 돼.
어. 이, 근데 이거 어머니, 이게 뭐예요, 이게?
이거 그거잖아.
어디?
떡치.
떡치?
응.
와, 뭐 잎이 이렇게 커? 이게 산에도 이렇게 크나?
떡치. 아이, 산에 이렇게 안 돼. 여기는 거름밭이잖아.
어. 와, 뭔, 아, 이게 취떡 할 때 먹는 거야?
응, 그치요, 치.
음, 음. 자, 여기 나무를 해놓은 거, 어, 아주 잘 살았어요.
나무를 잘 산다.
음. 아, 잘 살았어요.
이 놀이대를 처음 숨겨봤는데 이게 신기한 거야.
자, 음.
이게 뭐가 없나 봐.
아,
연락해 준다더니 저 어제 양양장에 가서 한번 볼 거.
예. 없던데? 아, 놀이대가, 음,
응, 놀이대를 이걸 가식을 할 수 있어. 아이, 내가 보면은 이걸 좀 신경 써가지고 일찍 숨겨서 여기서 이런 이런 채소를 좀 숨겨봐야 되겠어.
<clears throat> 음, 네.
여기다가.
요거는 저기, 그 깻잎, 잎, 잎 따먹는 깻잎이지.
응, 그거 다섯 포기.
예. 어, 요거는, 요거는 양배추?
어? 양배추.
어, 양배추. 그 다음에, 아, 어, 그 옆에 요거는 케일, 케일.
요렇게 양배추잖아. 하나, 둘, 셋, 넷. 케일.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이게 포기배추지, 어머니.
포기배추 서른 개.
음, 포기배추. 야, 잘 살았네.
잘 살았어.
음, 요 오이도 아주 쌩쌩한데.
응.
예. 자, 여기도 오이.
오이가 금방 클 것 같아.
예.
요거는 알타리 물을 <laughs> 이렇게 숨겼는데 왜 이게 안 오르는 건 뭐야?
음. <laughs>
야, 이거 뭐 그거 해야 되겠다.
어,
쉬어야 되겠다.
어, 아, 고기 빼서 끼우면 돼?
안 올라와가지고. 아이, 씨를 또 놓아야지.
아, 씨를 또 넣는다고?
응. 이게 어떻게 돼서 안 올라와?
어, 그 물을 안 줬나?
물을 줬는데.
어. 그래도 뭐 잘 올라왔네.
아유, 알타리가 쫙 잘 올라왔는데.
어, 잘 올라왔네. 음, 여기 알타리.
음.
어, 아이고, 우리 엄마가 잘 심었네.
그 재미로 숨겼어.
예. 예, 여기는 곰치.
그 곰치가 잘 산다.
예. 예. 어, 잘 살아.
음.
그러니까 저기서 더 가져와도 되겠다. 음. 야, 여기 이제 감자네요. 음.
이거 풀을 오늘은 이걸 매야 되겠.
아니, 매지 말아요. 그냥 부직포 깔 거야. 저기도 많은데. 예, 예, 부직포 깔 거야.
부지프 간다고.
음, 여기 모종 갖다 심은 것도 잘 살았어요. 음. 여기가 아주 이제 곰치밭 됐다.
응, 여자 곰치 숨던지 뭐 한 가지를 딱 이 밭에다 해야 되겠어.
음. 음. 음, 여기 난 뭐 심었어, 여기?
여기 그거 숨겼잖아.
응. 어, 뭐, 열무?
열무나? 아이, 무, 무, 머리 저기.
아, 아, 대가리무.
응.
근데 대가리무를 이렇게 좁게 심었어?
그 여름기 뭐 그렇게 많이 크게. 여기 있잖아.
어이구.
요 과정만 뿌렸었으니까.
아, <laughs> 하나씩 들어가야지.
삼천 원어치가 요거야. 이거 하나씩 두 개씩 놓는데 그래.
어, 아,
원래 요만큼이더라고. 너무 조금해. 여기다가 어제 무씨 넣는다는 게 또 못 넣네 어제.
어.
거기 풀매냐.
어휴, 감자도 뭐 아주 뿌리가 잘 내리는 것 같은데. 응?
감자 너무 늦었어. 숨걸라면 좀 일찍 숨.
음,
이 사람 어제 대포 줬잖아.
돼. 음,
이런 빈데 이런 데다가 다 나물 숨겨야 되겠다.
음. 자, 우리 또 걸작이 있잖아.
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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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고구마.
고구마는 엄청 잘 커.
<clears throat> 고구마 땅콩. 땅콩이 우리 씨앗이 빨리 해야 되는데. 음.
그 땅콩을 올라왔는데 그냥 지금 숨길까 마다.
지금? 아, 내 뿌리를 봐야지.
우리가 그게 안 한 게 들었을 거라. 응?
음, 아, 고구마가 아주, 어, 백 퍼센트 살았어.
백 퍼센트.
이, 이 나중에 심은 것도 다 살았네.
응. 다 살았잖아.
응.
그거는
아유, 요놈의 풀들이, 이게 이 바랭이 풀이, 음,
이게 잠깐 이제 안 보면 이게 또 앵겨요.
어, 이 바랭이 풀을 빼줘야 돼요. 이게, 이게. 아, 이거, 이거. 음,
야, 나는 고구마 숨다 또 이렇게 백 퍼센트 조금씩 우리
응. 야, 여기, 여기, 여기도 요것도 사는 거 봐, 어머니. 요거, 요거, 요거. 어.
이모는 다 많이 죽었다 그러더라 어제 와서 그러는데.
그냥 물을 주는 거야? 막 최고인가 보다.
응.
음,
그때 내가 왜 숨겨놓고 물 안 줬잖아.
음.
그래서 다 죽었다 그랬더니.
어. 그러니까, 어, 야, 이렇게 길게 심었는데, 이거, 이거 우리 엄마가 심은 것 같은데, 이런 건. 음. 내 쏙쏙 들어간 건 내가 심은 거야, 이거 봐. 내가 들어간 건 다 아니. 쏙쏙 들어가 있잖아. 엄마가 저쪽에 처음 심었지.
응.
저 대가 너무 나와 있는 거야, 저게. 음. 그래도 뭐 잘 살았다.
정말 백 퍼센트 이렇게 살아온 건 처음이다.
어.
원래 조금 숨으니까 뭐 두 단 석단 숨었는데 뭐.
음. 우리 이번에 몇 단?
슥, 이, 저, 저 양양자에서 산 거가 전부 늑단.
아, 아, 아. 늑단. 음.
많이 숨겼어, 올해.
어.
작년에 두 단 숨겼는데.
음.
근데 그걸 다 못 다 먹어.
다 못 따먹지. <coughs> 음. 저 끝에도 약 쳤어요. 저 끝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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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골, 아니, 빈골이란다.
응.
응.
그 통감인데 내가 말했는데, 그 하수구 좀 빨리 좀 여름 오기 전에 하자.
뭐라고? 어.
야, 역시 물을 주니까 아주 백 퍼센트 사네, 백 퍼센트. 음. 음.
그래, 네가 심은 건 더, 더 들어간다.
음.
이거 한 두럭은 네가
이게 심으실 때 요렇게 심으시는 게 좋아요. 이게 끝에 그만큼 자랐는데, 음, 요렇게 심으셔야 여기에 그, 예, 요렇게 심으시면, 예, 이렇게 길게 심어 놓으면, 음, 예, 요거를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 여기를 짜게 갖고 흙을 더 묻어줘야 된대.
이거 이렇게 길게 심어놨어. 이거. 뒤에 보면 수도 없고. 아, 여기를 이게 이렇게 질잖아, 이렇게.
이렇게 여기 봐봐요. 봐봐, 엄마, 여기를, 여기를 이만큼 찢어.
응.
이렇게.
음,
그런 다음에 여기를 흙으로 묻어주는 거야.
음, 그럼 여기서 달린다 이거지.
예, 예, 그러면 거기서 달린다 이거야. 그래서 거기서 하지 말고 위에서 흙을 이렇게. 음. 예. 그래서 호밀 갖고 와서 시간 될 때 그런 걸 하시면 돼. 그게 길잖아, 저런 건.
이거 이, 이 잎이 어떻게 되나?
아니, 상관없어. 그러면 잎이 더 그거 되고 없어지지. 음.
아이, 조금 먹어. 내가 그걸 하게 생겼냐? 씨.
<laughs> 맞네. 근데 그거 엉뚱한 데 가서 풀 매지 말고. 음. 그래도, 아, 고구마 올해 잘 됐다.
이제 수확을 봐야 알지.
어, 수확을 봐야 알지. 예. 그건 이제 하늘이 정해주는 거지 뭐.
이거 하나 죽었다.
음. <clears throat> 자, 저 땅콩도, 어, 잘 됐습니다.
<laughs>
음. 땅콩이 근데 왜 잎이 저렇게 타지?
글쎄, 그게 그날 추웠잖아.
아, 추워서 그렇구나.
숨겨놓고 왜 너무 바람 불고 추웠잖아.
아, 그래서 좀 타나?
그때 얼었어, 얼었어.
음.
나도 저게 왜 그러나 했더니 큰, 큰 싹도 연한 거 있지.
음. 네.
그렇게 됐더라고, 저렇게. 어째 크는 것도.
음.
여기서 살았잖아, 이거.
예. 하여튼 거의 다 살았어. 음. 이 정도 살면 됐어. 갑시다.
아니야, 이거 좀 벗고.
아, 예, 저쪽 가서 또 봐. 음. 예. 풀만 보면 우리 엄마가 아주 그냥, 예.
이거 봐, 이거. 요렇게 해서도 살았어.
어, 그럼 다 살지. 예. 예. 그러면 되는 거야.
야, 고구마 진짜 백 퍼센트 이렇게 살아보긴.
음. 음. 이런 것도 이거 이게 다 고구마 순이네, 이거, 이거. 음. 아주 잘 살았어.
고구마를 그 싹 있잖아.
응, 응, 응.
그것도 장아찌 담궜는데, 이모말로. 맛있더래. 나 고구마 줄거리 장아찌는 또 처음 들어봤네.
어, 음.
고구마 줄거리로 장아찌를 담궈?
예, 이거 왜 순 볶아, 볶아 먹잖아.
왜 고구마 수, 수는 먹잖아. 음, 어,
김치도 해 먹고 뭐 김다리는데 그걸 장아찌 담궜는데 맛있더래.
음, 어,
우리 실험 삼아 조금 해봐야지.
음. 아이고, 여기,
야, 저기 땅콩에 저 풀 봐라.
어, 이게 구멍을 넓게 뚫으니까 그게 문제네.
그거 매줘야 되겠다.
예. 이 북주듯이 흙을 조금 올리면 안 돼?
그래야 되겠네.
그러면 덮으면 죽겠지?
죽을까?
응. 올라올까?
글쎄, 그게 문제다.
죽을 거야?
없지 뭐.
그거 언제 다 뽑아?
거기서 뭐 이렇게 그게 뭐 그, 그, 거, 거기서 뭐가 나온다며.
아, 그거는 이제 꽃이 피어야 돼.
응. 어디서 나와? 응?
꽃이 피잖아.
응.
그러면 얘가 이렇게 자라서 이만큼 피잖아. 그럼 여기서 내려와.
그 위에서?
어.
어.
음. 꽃대가 나오고, 어.
나는 나는 오래 아 이걸 비닐을 씌워야 되는 걸 그랬구나.
어.
비닐을 그,
그, 어머니, 비닐, 이 호박을 저렇게 비닐 씌워놓은 거하고 안 씌워놓은 거하고 확실히 차이가 나지.
그 그거다 물 좀 주고 비닐을 씌워야 되는데 비가 와야 할까?
응. 응. 지금 씌워야 돼, 씌우려면. 그러면 저 습이 안 날아가면서 거기 맺혀. 응. 자, 절로 갑시다.
알았어. 그건 안 되는 거야.
이 고추를요, 제가 머리를 잘못 써가지고 한쪽을 다 죽였어요. 그래서 우리 엄마가 속이 무지상했어요. <laughs> 그래서 이쪽엔 잘 살았죠. 어디가 죽었더나? 이쪽에?
저기 하나 비, 이렇게 죽은 게 아니라 부러졌더라고.
응, 응. 아,
그래서 내가 그걸 아이 부러졌다 하고서는 짜보 짜보댕겨 봤더니 그 아주 부러지게 하얗게 내렸더라고.
음, 어, 요, 요런 거 한번 뽑아보자, 한번. 아, 요 속상해서. 이거 내, 내렸잖아.
어디가 내려?
이거 허연 거잖아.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어, 여기도 여기 나오잖아. 음.
이게 더 되라니까.
어, 더 되겠네.
저거라도 쫙 내렸던데.
아, 그래? 그래서, 아,
비, 빈 데를 이제 내려가, 저 밑에 있는가 봐.
음, 어. 그래서 고추를 잘 심었는데, 에이, 속상해갖고, 모전가 떡 싸먹고. 응.
그 비었는데 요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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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찬이 비었어.
어. 음.
안 보이네.
안 보이네. 가서 사, 저기 엄마 바람 쐬 겸 가서 모종 이거 백 개만 사오자.
아, 이거를 하자 저기다 이, 이, 여기다 애,
어. 어, 옮기면 돼.
응, 옮겨야 돼.
그냥 일단 그 두 줄을 만들자고.
응,
어, 갑시다. 야, 쪽파 모종 요건 잘 됐어요.
응.
음, 요건 좀 잘 됐고. 저거는 이제 새로 실파를 사다가 심었습니다. 예. 쭉 심어놨는데, 에?
일로 가면 되잖아. 일로.
예, 글로 가요. 예.
아, 여기 하나 빈 거 있잖아.
아, 없네, 아예.
내가 뭐 잘라내. 이거 잘라줬잖아, 이거.
에, 이거, 이거 부러졌구나.
응, 부러졌더라고.
에이, 여기다 표시해놔.
그 부레기가 하얗게 내렸더라고.
예. 예, 가서 백 개 사오자.